아이티신과 안테나.
안테나.
네, 안석현의 테크나들이 월간 안테나 시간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안석현 기자가 삼성 파운드리와 삼성그룹 전체죠. 네, 삼성그룹과 테슬라 간의 패키지 딜, 큰 딜에 대해서 이야기를 공개를 해주셨고, 자, 이번에는 유리기판. 우리 유리기판 그러면 안석현, 안석현 그러면 유리기판. 요즘 이제 단물이 좀 빠져가지고 <laughs> 네, 예전같이 못한데, 그래도 여전히 우리 안석현 기자는 이제 유리기판 쪽으로 많은 취재 노하우와 역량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또 신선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SKC 앱솔릭스. 지금 유리기판의 양산에 제일 앞서 있는 회사가 기존의 유리기판 도금 방식을 조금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에스케이그룹, 그러니까 앱솔릭스죠. 앱솔릭스하고 삼성전기, 그러니까 삼성전자 이쪽하고 구리 도금 기술이 방식이 다르다. 그거는 이제 여러 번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삼성전기하고 삼성전자가 하는 방식을 우리가 풀 필 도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가 그동안 했던 걸 conformal 도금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말로만 들어서는 되게 어렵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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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소품.
어우, 점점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소품이 <laughs> 별거 없고 이게 생수병인데요.
네. 네네.
이 생수병을 우리가 빨갛게 만들려고 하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는 이 밖에다가 빨간 색칠을 하면 그거는 바로 이렇게 봐도 빨간색으로 보이겠죠?
네. 어. 그렇죠. 네네.
그게 이제 conformal 도금입니다.
어.
표면에다가 이렇게 색칠만 하는 거죠.
어.
Conformal을 영어 단어에서 찾아보시면 예, 등각의라고 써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겉에만 이렇게 표면 칠한다는 뜻인 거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나 전기가 한다는 풀 필 도금은 이 내부에 빨간 물감을 다 채워버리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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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게 해도 밖에서 보면은 빨간색으로 보이겠죠.
그렇죠.
그럼 결국에는 두 회사의 도금 방식의 차이가 빨갛게 보인다는 측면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겉에만 칠하느냐 아니면 내부를 가득 채워서 통전을 하게 만드느냐, 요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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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풀 필은 그야말로 꽉 채운다는 뜻입니다.
음. 가득 채운다.
네네.
그러니까 구리를 티지브이 구멍에다가 가득 채우는 게 풀 필 방식이고, conformal은 그 티지브이 구멍 안에 벽에만 이렇게 네.
풀 필이고. 네. 그렇죠.
네.
외벽에만 이렇게 구리를 사실상 코팅한다고 봐야 돼요.
구리를 코팅한다.
네, 코팅하는 정도로만 도금을 한다. 이렇게 하면 conformal, 에스케이씨의 방식인 거죠.
어. 그렇죠.
지금까지 에스케이씨가 뭐 아시겠지만 미국의 이제 조지아 코빙턴에 공장이 있잖아요.
음. 음.
거기는 다 지금까지 conformal로 세팅이 돼 있고, 삼성전기는 세종사업장에 있는 파일럿 라인이 다 풀 필로 일단 세팅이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SKC 앱솔릭스 같은 경우는 그동안 conformal 방식으로 잘 해왔을 텐데 굳이 왜 지금 방향 전환을 하는 건가요?
네네. 이제 방향 전환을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그렇다고 해요.
음.
이제 conformal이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이게 아무래도 바깥쪽에만 코팅을 하는 거다 보니까 도금 시간이 굉장히 짧대요.
음. 음. 음.
이제 풀 필은 안을 가득 채워야 되니까 구리 석출량이 많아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도금의 불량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입구가 막혀서 생기는 도금 불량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티지브이 홀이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도금액이 안으로 침투해가지고 안에서부터 채워서 나와야 모든 면이 꽉 차는데 입구부터 만약에 도금이 생겨버리면 void가 생기는 거죠, 중간에.
음, 그렇죠. void가 네, 네.
그러니까 도금액이 안으로 침투를 못해서 불량이 생기는 거죠.
음, 음,
요거 때문에 풀 필이 좀 어려워서 conformal을 해왔는데, conformal의 좀 결정적인 단점은 뭐냐면 아무래도 이 표면에만 구리가 있다 보니 통전량이나 안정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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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전선도 고전압에 쓰는 전선이 있고 가정용 전선에 쓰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 고전압에 쓰는 게 훨씬 두껍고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리의 양이 많을수록 시그널이 가든 아니면 뭐 파워가 가든 간에 안정적으로 가더라.
음, 음,
그래서 에스케이씨도 아, 우리도 그러면 생각을 바꿔서 conformal을 삼성처럼 풀 필로 좀 바꿔봐야 되겠다, 이런 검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들의 판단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반도체 고객사들이 요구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지금 SKC 앱솔릭스의 가장 가시적인 고객은 에이엠디 아닌가요?
에이엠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에이엠디가 그러면 갑자기 프로세서 성능이 뭔가 스펙이 상향됐거나 아니면 유리기판의 그 어떤 걸 이걸 맞춰보니까 자기네들이 생각한 성능대로 안 나오거나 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거는 우리 그 안 기자 그동안 이야기했던 도금에서 습식하고 건식하고 그 연관성은 없는 건가요?
네. 네. 어, 도금 자체는 이제 모든 것이 습식인데 도금의 이제 앞 단계에 있는 metallization, 이게 이제 건식이냐 습식이냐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요거랑은 지금 봤을 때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예를 들면 이 conformal이 풀 필로 바뀌거나 풀 필이 conformal로 바뀐다고 해서 건식 습식 자체가 변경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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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이걸 엠셉 방식으로 해서 하는 게 와이엠티라는 회사가 있잖아요.
어, 네.
그러면 그 와이엠티는 사실 SKC 앱솔릭스 쪽하고는 별로 연관이 없었잖아요, 그동안.
지금까지는 없었죠.
네.
네.
그러면 와이엠티가 삼성 전기뿐만 아니라 SKC 앱솔릭스하고도 뭐 거래가 이걸 계기로 뭐 할 수 있는 건가, 이런 좀 궁금증이 들어서.
아, 그거는 이제 앞 단계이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가능성 없어 보이지만 뭐 장기적으로 보면 뭐 할 수도 있죠.
음, 음, 음.
네.
아, 요 기술 방식 전환이 계기가 돼서 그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예, 예, 그거랑 상관없이 와이엠티가 모르겠습니다.
어,
삼성전기랑 요 메탈 공정에 대해서 이는 앞 단계죠.
음, 음,
도금보다 앞 단계인데 앞 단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 바인딩 돼서 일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음, 음.
다. 네.
그러면 이게 그 conformal 방식이 풀 필로 바뀌게 되면 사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소부장 value chain에서 뭐가 바뀌냐, 이게 제일 궁금할 것 같은데.
네네. 그렇죠, 그렇죠.
뭐가 바뀌나요?
방금 말씀하신 메탈 공정은 이제 앞단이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예, 도, 도금의 앞단이 이제 어떻게 바뀌냐고 질문하셨는데, 요거는 큰 변화는 일단 없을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그 뒤가 더 문제입니다.
Metallization. 네. 네. 어. 음.
뒤가.
음.
왜냐하면 이 풀 필 도금을 한다는 거는 거의 뭐 아까도 말씀드린 여기 이제 빨간 잉크를 가득 채우듯이 티지브이 홀 내부와 바깥쪽에다가 구리를 그냥 덕지덕지 다 붙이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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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넘치는 거죠.
넘치네요. 네네.
완전 다 넘쳐버리기 때문에.
어.
근데 이 기판에서 필요한 구리의 양이 그렇게 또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특히나 제일 바깥쪽에 있는 면은 깔끔하게 깎아야 되기 때문에 이 풀 필 도금은 반드시 씨엠피가 필요합니다.
음, 음,
그동안에 SKC 앱솔릭스는 conformal 하고 나서 씨엠피를 하지 않았었어요.
음.
어, 그렇게 많이 이렇게 코팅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썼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만약에 conformal에서 풀 필을 에스케이씨가 갈아탄다 이러면 씨엠피를 당연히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이쪽은 그동안엔 전혀 수혜가 없었겠지만 변경이 된다는 전제하에는 씨엠피 업체들이 수혜를 볼 수 있겠죠.
음. 어.
네.
그러면 이제 국내 유일의 씨엠피 회사는 또 케이씨텍이네요.
케이씨텍
네. 그리고 씨엠피 슬러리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
늘어날 수 있고. 그 요 관련해서 좀 재미있는 얘기를 하나 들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뭐 씨엠피 얘기하고 할 때 어플라이드가 이 방면에서 제일 잘하는 회사고 그 다음에 에바라, 케이씨텍 순서인데 왜 어플라이드는 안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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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랬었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좀 약간 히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음.
국내에서 이제 글래스 기판 관련해서 이제 붐이 좀 일고 나서 한참 그 전에 이제 어플라이드한테도 그런 의뢰가 가긴 했었대요.
음.
우리 좀 이런 씨엠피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너희들 만들어줄 수 있니?
음. 음.
라고 했을 때 그 어플라이드가 굉장히 많은 장비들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씨엠피 말고도 여러 장비를, 종합 장비 회사잖아요.
종합 장비 회사죠. 네.
근데 그 중에서 씨엠피 하시는 분들이 제일 hungry 정신이 좀 떨어지대요.
네. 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너무 독점력이 강하고, 물론 세 개 회사가 있지만 어느 방면은 이 회사밖에 못하는 게 있잖아요.
어, 그렇죠. 예.
특히 뭐 하이브리드 본딩 이쪽은 예, 어플라이드밖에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hungry 정신이 좀, 좀 낮은 편이고, 인종 구성도 백인들이 제일 많다고 해요.
맞아요. 예. 어, 아,
나머지 뭐 deposition 이런 쪽은 뭐 인도계도 있고 아시안들도 있고 이런데 씨엠피는 다 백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laughs> 그러다 보니 아 그래? 씨엠피 우리 지금 하이브리드 본딩 하기도 바쁜데 뭐 기판 산업에서 사봤자 몇 대나 살까 이런 좀 생각을 하다가 우리 안 한다 <laughs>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되게 놀라운 게 사실 SKC 앱솔릭스에 어플라이드 지분이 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삼십 퍼센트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면 어플라이드가 뭘 하겠지라고 했는데, 아니 그 이거는 씨엠피를 또 안 쓴다고 그러길래 이게 뭔가라고 했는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laughs> 약간 좀 이해가 가긴 하네요.
예. 네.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laughs> 네. 이번에 그 배시 대주주 됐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얘네들의 관심사는 하이브리드 본딩으로 가 있는데 기판?
음, 하이브리드 본딩. 음.
아, <laughs> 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이제 어플라이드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사실 이게 하이브리드 본딩도 이게 그냥 우리가 뭐 설렁설렁해서 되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굉장히 여기도 치열하고 뭐 기술 지금 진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뭔가 우선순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오히려 또 우리 케이씨텍이나 에바라 같은 경우는 어플라이드하고 또 하이브리드 본딩에서 뭔가 또 이렇게 경쟁하기는 조금 예, 힘드니까 오히려 이제 약간 좀 특화된 시장 쪽인 유리기판 쪽에 집중한다. 어쨌든 뭐 구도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뭐 일 등이 빠져준다면 이, 삼 등은 좋은 거죠.
음.
예. 아무래도 어플라이드 입장에서도 안에 그 내부 사람이나 이런 쪽 연구진의 수가 있는데 다 잘할 수는 없는 거죠.
음.
선택과 집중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쨌든 지금 유리기판을 그 국내 기업들이 좀 많이 주도를 하려고 하고 있고, 네. 거기에 또 이제 어쨌든 국내 유일의 또 씨엠피 회사인 케이씨텍이 있는데, 사실 케이씨텍은 지금 그 포지션으로 보면 레거시 공정이 대부분이란 말이죠. 매출에. 다마신 공정, 그죠? 메탈 쪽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막 미래는 뭔가 이게 열려 있는데, 현재로 보면 이게 아, 레거시 쪽 이제 수요가 줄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 인지 부조화가 <laughs> 일어나고 있는데, 사실 요거를 제일 좋은 거는 우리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아이알이 뭔가 커버를 해주는 건데, 그, 그 회사는 그렇게 뭐 열심히 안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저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하여튼 뭐 케이씨텍은 항상 네.
<laughs>
사실 시장 컨센 대비해서 숫자가 훨씬 잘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몰랐더라 <laughs> 라는 거죠. <laughs> 네.
아무튼 뭐 이번에 삼성전기, 삼성전자가 풀필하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가 만약에 풀필로 돌아서 준다면 두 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럼 열심히 해야죠.
그렇죠. 뭐 이제 그리고 이제 기판 업체들, 엘지 이노텍, 뭐 대덕전자, 뭐 이런 회사들도 다 한다 그러면 풀 필.
아, 엘지이노텍도 한다 그러죠. 네.
혹시 일본 이비덴이나 신코 같은 회사들은 구리 방식이 아직 뭐 conformal인지 풀 필인지 아직 알.
제가 그거까지 뭐 분명히 뭐 연구는 하고 있을 텐데 제가 아직 그거까지는 파악 못했습니다.
어. 어, 네. 하여튼 풀 필이 대세로 간다 그러면 그냥 씨엠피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풀필이다? 그러면 너는 씨엠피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우리 안석현 기자가 중요한 투자 아이디어를 줬는데요. 요거는 또 이게 산업의 관점이고 주식 투자의 관점은 여러분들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제가 케이씨텍 말씀드리면서 지금 당장 캐시카우는 레거시 쪽이라는 거, 요것도 좀 한번 주지에 말씀드리고요. 네, 우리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알고 싶으시면 우리 안석현 기자의 이지키포스트 채널을 통해서 영상들 참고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네, 우리 또 안석현의 테크 나들이, 나들이 하듯이 계속해서 이제 테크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